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에 찍은 게 녹음이 이제 안 돼가지고 일주일 만에 네, 다시 왔어요.
<laughs> 아, 재밌, 아, 좋네요. <laughs> 다시 뵈서 좋네요.
아, 자주 보니까 그죠?
네.
네. 일단 이십오 년도 그때 전망 제가 여쭤봤었는데 다시 한 번만 네, 이종호 대표님부터 뭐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음. 네, 이십오 년 부동산 시장은 제가 예측하기로는 하반기로 갈수록 좀 상승을 하는, 그래서 상반기에는 조금 지금처럼 잠잠하다가 하반기로 갈수록 올라가는 시장이 예측이 됩니다. 이유는 지금 저희는 부동산 시장을 예측하고 있고 보고 있는 게 이제 돈이 시장에 풀리냐 안 풀리느냐로 결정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봤을 때는 하반기로 갈수록 좀 돈이 풀리면서 부동산 시장에 좀 유동성이 유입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랬을 때는 집값에 좀 아무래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하반기로 갈수록 유동성이 풀린다고 보는 이유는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지금 내수 경제가 좀 너무 안 좋다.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도 지금 뭐 상반기에 정부 재정 칠십오 퍼센트를 뿌리겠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또 한국은행 총리도 지금 금리 인하를 계속 유지하겠다. 지금 미국은 그 경제 상황이 좋은데 그래가지고 기준금리를 좀 덜 내리겠다, 천천히 내리겠다 이런 말 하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니다. 기준금리 계속 내리겠다. 그 이유는 내수 경제가 그만큼 안 좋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시장의 유동성을 계속 주입시키려는 이제 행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금리 인하와 정부의 실질적인 직접적인 통화정책을 통해서 유동성이 좀 공급이 되면서 하반기로 갈수록 집값은 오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우리가 경제가 좋아야 집값이 오르냐, 아니면은 유동성이나 이제 금리가 인하돼야 집값이 오르냐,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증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가 터키 사례 같은 거, 터키가 몇 년 전에 굉장히 경제가 안 좋았죠. 그래가지고 사실은 그때 뭐 금리를 엄청나게, 아, 금리를 엄청나게 내렸어요, 터키가. 그 이제 거의 이슬람적인 이념 때문에. 그래서 이제 터키가 실질적으로 거의 금리를 제로 금리까지 내렸었는데, 실제로 어, 경제는 박살났죠. 금리, 물가는 계속 높은데 금리를 계속 낮췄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이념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됐냐? 경제는 굉장히 망가졌는데 금리가 낮으니까 집값, 핵심지에 있는 집값은 열 배씩 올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경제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금리가 더 중요하다, 집값을 특 결정하는 데 있어서. 특히 핵심지의 집값은 금리에 따라서 화폐 유동성이 풀리면 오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화폐가 계속 풀릴수록 돈의 가치는 낮아지는 거고요. 돈의 가치가 낮아졌는데 나머지 경제가 안 좋다, 안 좋다 하더라도 핵심지에 있는 집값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해외에서 보통 돈을 벌어요. 우리나라도 예전 비티에스나 아니면 삼성이나 우리나라에서 돈을 벌지 않잖아요. 해외에서 돈을 벌어서 가져오는데 그 나라의 화폐 가치가 떨어져요. 그러면 해외에서 돈을 가져 버는 사람들, 이 거주하는 지역은 집값이 유지되거나 상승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이렇게 탄핵 정국의 경제가 안 좋은데 집값이 오를 수 있겠냐라고 할 수 있지만 이 국면이 조금만 안정된 상태에서 이 경제적 상황 때문에 금리가 계속 내려간다면 핵심지 집값은 오를 수밖에 없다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상식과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현실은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집값이 무조건 꺾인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하반기로 갈수록. 그래서
그래서 뭔가 아이엠에프 때를 떠올리게 되네요. 아이엠에프 때도 경제는 박살났지만 김대중 대통령이 경제를 살린다고 부양책 피고 뭐 세금 규제 완화하고 돈 풀고 이러다 보니까 집값이 올라갔잖아요, 빠르게. 그래서 그런 거와 비슷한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겠다.
그쵸, 그쵸.
네.
그리고 환율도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제 한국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들 월급은 줄지만 월급은 계속 오르지 않잖아요. 집값은 쉽게 유동화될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해외에서 소득의 기본이 자산의 바탕이 있는 사람들이 상급지 주택일수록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집값이 오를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 탄핵에 대해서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여러 상황을 보면은 옳고 그름을 떠나서 거기에서 어떻게 판단하는지 정치적 그런 판단을 떠나서 실질적으로 지금 어, 탄핵을 당한 윤석열 대통령 쪽에서는 이제 버티기 전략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는 몰라요, 솔직히. 탄핵이 돼서 이제 예를 들면 야당이 정권을 잡은다면 집값에 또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유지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정권이. 그래서 그런 상황에 따라서 집값에 대한 변수도 있어서 예측하기는 쉽지 않지만 무조건 부-, 집값이 지금 경제가 안 좋고 경-, 정치적으로 어려우니까 무조건 안 좋은 쪽으로 가겠다라고 예측할 수는 없는 거죠. 다만 내년 초까지는 이런 불확실성한 상황이 지속될 거기 때문에 내년 초까지는, 어, 부동산 시장이 안 좋을 것이다. 근데 하반기는 저희는 일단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다만 어떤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는 있지만 지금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경기가 많이 안 좋잖아요.
네.
뭐 윤석열이 좀 이상한 짓도 하고 해가지고
어, 네, 네.
내년에 좀 어떻게 될 것 같으신지 좀 상하반기로 나눠가지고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이게 사실 최전방에서 지금 그 열심히 싸우고 있는 저희 입장에서도 이게 어떻게 진행될지 되게, 왜냐면 누가 그렇게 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을 거고, 그죠?
네. 음, 음, 아, 예, 그렇죠.
그렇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저희는 또 저희 나름대로 묵묵히 그 시장 안에서 최대한 좋은 물건 그리고 좋은 고객을 만나서 이제 해드리는 게 최우선인데, 이 신축 아파트에 대한 기대는 계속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음,
그 신축 아파트에 대한 기대를 반영해 줄 수 있는 곳이 광명이라고 저는 또 생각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신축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설 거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앞으로 일반 분양해야 되는 구역들이 또 남아 있어요. 지금 가장 주, 저, 좋은 십일 구역, 십이 구역 같은 데가. 그런데 이미 일반 분양을 진행했던 구역보다 걔네들이 더 싸게 일반 분양을 하, 하진 않을 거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 년도 같은 경우에는 특히 광명 같은 경우에는 입주하는 구역들이 몇 구역이 있어요. 사 구역이랑 일 구역이 이십오 년도 하반기에 입주 예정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면은 광명 북쪽은 입주를 그래도 오 구역 빼고는 거의 끝마치는 단계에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 생활 환경이나 아니면 주변 것들이 많이 변할 거고, 그래서 계속 그래도 꾸준하게 찾지 않을까 보고 있긴 해요. 광명만 만약에 내다본다고 하면. 그리고 광명 옆쪽으로 이제 서울 근교와 그다음에 이제 하안동, 철산동 이쪽이 이제 오래된 주공 아파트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고, 어, 거주하시는 분들이 이제 광명이 신축 아파트들이 많아지니까 이쪽으로 좀 이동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빌라의 전세나 이런 것들이 요새 잘 안 나가거든요. 이제 빌라에 대한 이제 이미지가 원체 안 좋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에 대한 전세나 월세 수요는 어, 내년에도 꾸준하게 있지 않을까. 근데 단 이제 변수가 이제 대출이나 이런 것들이 얼마나 규제를 하냐에 따라서 제일 영향을 받는 곳이 아마 그렇지 않을까. 대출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잘 진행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자나 이런 것들이 이자율이 조금 더 떨어지는 상황이 된다고 하면 어, 매수 심리는 조금 더 올라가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뭐 광명은 입주장이 많아가지고 그 계속 지어지는 아파트들이 많아가지고 그건 좀 약간 긍정적인 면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전체 시장으로 봤을 때 우리 동 우리나라 그 내가 이제 이 흐름을 내가 그걸 꺾을 수는 없잖아 개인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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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이 흐름을 좀 약간, 약간 예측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상반기 때는 지금의 안 좋은 흐름이 좀 계속 이어질 것 같으신지.
네. 음. 음.
네.
아, 이게 저희가 일월 초에 이제 은행이 대출이 어느 정도 풀리느냐에 따라서 전세를 지금 계획하신 분, 계획하셨던 분들은 움직이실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지금 상황이 조금 더 유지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이제 그게 왜냐면 광명 같은 경우에는 트리우스 광명이 지금 십이월부터 삼월까지 입주 예정이라 요때 입주를 조금 안정적으로 안착을 해줘야 그 다음에 따라오는 구역들도 거기에 맞춰서 하게 되는데, 만약에 그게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결국은 공급이 많아질 테니까 그러니까 조금 전세 가격에는 반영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하반기는 또 어떤 영향을 통해서 어떻게 진행이 될지 저희도 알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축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계속 있는 곳이라서, 그리고 그 수요뿐만이 아니고 충분히, 그러니까 공급, 공급뿐만 아니고 어, 수요도 충분히 있는 곳이잖아요. 주변이, 예, 예. 뭐 가산 디지털 단지나 그 외에 주변들이 다 이제, 네, 노후화되고, 그다음에 이제 목동이나 이런 쪽에, 그러니까 광명을 중심으로 근처에 예, 있는 분들이 다 그런 곳이기 때문에 그런 거 감안하시면은 저는 그래도 지금보다 뭐 상황이 더 나빠질 것 같지는 않아요.
노후화가 돼가지고. 음, 음,
네.
음.
이거 또 삼, 사십 퍼센트 빠져가지고 이천이십, 이천십오 년도로 이 가격이 회귀할 거다.
음. 음.
또 막 그런 유튜브가 또 나오더라고요.
아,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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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또 안 좋아지니까.
예, 예.
지금이 타이밍인 것 같으세요? 아니면 조금 기다렸다가 내년 상반기 때 그때가 더 좋은 타이밍인 것 같으세요?
저는 오늘이 가장 싸다고 생각해요.
아, 오늘이?
네, 부동산은, 네, 오늘이, 물론 부동산이 생물이라 움직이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정말로 마음을 먹었을 때 그때가 가장 싸다 생각하시고 투자를 하셔야지, 어차피 이거를 매수를 해놓고 뭐 한두 달 있다가 파실 게 아니잖아요.
아, 음, 네, 음, 음, 그러니까요. 네.
기본적으로 장기간을 투자를 하셔야 되는 게 맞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 가격이 떨어졌을 때 팔아서 문제인 거지.
음, 아,
예. 그러니까 그쵸. 내가 가격이 떨어졌을 때 팔고 내가 가격이 올, 올랐을 때 사니까 나는 투자랑 전혀 맞지 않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음, 음, 음,
그거를 잘 타이밍을 맞추신다 그러면 저는 투자에 대해서 늘 성공하실 거라고 봅니다.
음.
네. 그래서 또 저희가 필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요.
네네.
많은 진짜 도움을 주시는 키움 조향숙 대표님이 여기 키움 부동산에 계시니까, 네, 키움 부동산으로 오셔가지고 조향숙 대표님을 찾으시면 친절한 상담을 해주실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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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가지 또 부탁드릴까요?
아, 네, 말씀하세요.
예, 왜냐면 부동산들이 이 간판 이름이 다 비슷비슷해요.
네, 네. 아, 저번에도 한번 얘기하셨는데, 아, 여기 똑같은 이름이 있어요?
네, 저희, 예, 예, 맞아요. 예, 왜냐면, 예, 그 똑같은 이름이 있기 때문에, 아, 거의 비슷한 이름들이 많은 거죠.
여기 광명이라, 목동 옆에라 그런가?
그래서, 네, 조, 그러니까 저 그 유튜브를 보시고 아니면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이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광명 사거리역 키움 부동산이거든요, 저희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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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광명 사거리역 키움 부동산의 조향숙을 찾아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같이 고민하면서, 예, 미래를 한번 같이 키워가는, 예, 그런 중개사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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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지금 부동산 시장이 뭐 그렇게 지금 경기, 경기도 안 좋고 뭐 다 안 좋은데 상반기에는 좀 어떻게 될 것 같고 하반, 내년 하반기에는 어떻게 좀 흘러갈 것 같다. 이 흐름만 좀 예측하신다면.
상반기에는 사람들이 좀 숨을 죽이겠죠. 지금 정치적인 관계도 그렇고 경제적인 관계도 그렇고 사람들이 눈여, 이렇게 눈치를 보는 게 많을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수원시 같은 경우는 내년 사월 삼십일까지 재개발 뭐 후보지 선정한다 그래갖고 다 지원을 받잖아요.
음,
근데 그게 힘을 못 받는 이유가 뭐냐면 재개발 재건축이 부동산 경기를 받쳐주지 않으면 사람들이 잘 못 움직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부동산에 대해서 되게 불안해하니까 그 심리를 반영을 할 거예요.
음,
근데 또 재밌는 건 뭐냐면 사람들 심리는 오래 못 가요.
음, 음.
뭔가를 해야 되잖아. 우리는, 우리는 그, 대한민국은 다 그렇게 해왔잖아요.
<laughs> 그러면 왜?
가만 놔두지 못해.
그러니까 뭔가를 자꾸 하려고 할 거예요.
아,
그게 하반기에는 그 움직임이 있을 것 같고, 그나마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딱 두 가지예요.
아,
하나는 하려면 제대로 하시고, 예전처럼 아무데나 두면 올라가진 않을 거니까.
아, 음,
그리고 수원 같은 경우는 다 재개발 지역으로 지금 후보지 선정을 한다고 하니까.
음,
그러면 두 번째는 뭐냐면 좋은 위치에 있는 것들을 하셔야 되겠죠.
음,
막연한 투자보다는 좀 공부를 좀 하시거나 각개전투가 맞을 거예요.
음.